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면 운이 좋은 사람과 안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하는 일마다 쉽게 잘 되는 사람, 하는 일마다 일이 베베 꼬이는 사람, 누구는 주식을 샀다 하면 오르고 집을 샀다 하면 배로 뛰고 투자하면 대박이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 주식만 사면 깡통되고 집을 사면 그 동네만 집값이 안 오릅니다. 이럴 때 재수가 없네, 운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합니다. 왜 사람에 따라 이렇게 운이 좋은 사람과 안 좋은 사람이 있을까요? 운은 자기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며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좋은 운을 불러오기도 하고 안 좋은 운에 쌓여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인도 모르게 무의식적인 행동이 들어오는 복을 발로 차고 있지는 않은지, 어떤 행동들이 복을 차버리는 행동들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본 방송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희망나무 TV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만큼 키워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조금 큰 그런 유튜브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4억 명의 유저를 보유한 아주 최고급 플랫폼인 비고라이브라는 방송에서 저희와 콜라보 하자는 연락이 왔어요. 제가 매주 월요일 저녁 10시에 실시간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사주풀이도 해드리고 뭐 병원이 어딘지 지역이 어디가 좋은지 이런 것도 다 알려드렸었잖아요. 이름풀이까지 다 해드렸었죠. 그런데 이런 부분을 모두 비고라이브에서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나는 어느 지역에 살면 좋지? 그리고 내가 맞는 병원은 어디고 돈을 좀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은행은 어디일까? 이런 거 궁금하시잖아요. 내 이름은 좋은지 나쁜지 이런 풀이도 좀 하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것을 매주 금요일 저녁 6시 비고라이브에서 여러분들이 무료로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요 아래 고정 댓글과 링크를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첫 번째, 음식의 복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쩝쩝쩝 이렇게 소리내면서 먹거나 자주 흘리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은 인복도 없어지고 하는 일도 잘 안 됩니다. 평생을 좀 빈곤하게 살 수도 있어요. 복이 입을 통해서 몸 안으로 들어와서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내 몸이 건강해진다는 것은 재물운과 함께 좋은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음식을 막 쩝쩝쩝 소리내면서 먹거나 입을 쫙 벌리고 먹어서 음식이 좀 입 밖으로 흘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내 복을 발로 차버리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이렇게 같이 밥을 먹다 보면 깨작거리면서 먹는 사람이 있어요. 자, 밥은 맛있게 복스럽게 먹어야 건강한 운이 들어옵니다.
같이 밥을 먹다 보면 너무 맛있게 먹어서 즐거운 식사 시간을 만들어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음식이 다 식도록 이렇게 깨작거려가지고 이 밥맛이 없어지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식은 이렇게 따뜻한 온기가 있을 때 맛있게 먹어야만 건강운도 들어오고 재물운도 들어오고 이렇게 모든 복을 다 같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밥은 쌀알로 만들어지는데요. 이 쌀알 한 알이 전부 다 재물이에요. 우리가 주방에서 동쪽에 쌀을 놓고 드세요. 이건 뭐예요? 재물이 많이 움직여서 우리 집의 재산을 불려줘라 이런 뜻이거든요. 마찬가지로 그 재물을 우리가 맛있게 먹어줬을 때 내 몸이 건강해지고 재물운도 이렇게 다 들어오는 거고요. 이렇게 바깥으로 다 흘리거나 맛없게 먹으면 식은 밥처럼 바깥에 흘린 그런 쌀알처럼 내 몸을 떠나서 나한테 있는 재물복이 바깥으로 다 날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을 만나다 보면 무엇을 해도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하고 한번 식사하는 기회를 가져보세요. 나도 덩달아서 맛있게 먹게 되고 식사 시간이 아주 즐거울 겁니다. 평소에 나의 식사 습관은 어떤지 맛있게 복스럽게 먹는 사람의 식사하는 모습을 보고 그걸 내가 좀 벤치마킹해서 나 자신도 한번 점검해보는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식사를 할 때 나도 모르게 식탁 모서리에 앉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나 거기에는 절대 앉으시면 안 됩니다. 사주 명리학의 12가지 신살 중에서 격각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격각살은 모서리를 뜻하는데 이 살은 사람이 죽는 상문살과 죽은 후에 문상이 오는 그런 조객살하고도 연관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모서리 살을 내가 받음으로써 그만큼 안 좋다는 거거든요. 어느 곳에서 식사를 하든지 모서리에는 찔리는 풍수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찔리는 식탁 모서리에서 밥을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또 소화가 된 것도 몸의 영양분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어디서든지 모서리에는 절대로 앉지 마십시오. 두 번째, 행동의 복입니다. 길을 걷다 보면 이렇게 머리를 푹 숙이고 한숨을 푹푹 쉬고 그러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복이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자, 고개를 딱 들고 허리를 이렇게 꼿꼿하게 편 다음에 당당하게 앞을 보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좋은 운이 들어와서 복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자, 좋은 에너지는 가볍고 맑아서 이렇게 위쪽에 있고요. 나쁜 에너지는 무겁고 탁해서 아래쪽으로 가라앉는 법입니다. 그래서 고개를 이렇게 탁 떨구고 다니는 사람은 아래쪽에 탁한 기운이 내 몸속으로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숨만 나오게 되고 하는 일마다 힘들고 일이 술술 풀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아랫배에 이렇게 힘을 딱 주고 허리를 곧게 펴고 고개를 딱 들어서 정면을 보면서 당당하게 걸어보세요. 여러분의 기운이 점점 힘있고 당당하게 바뀌는 걸 느낄 수 있게 될 겁니다. 자신감은 성공운을 부르는 최고의 열쇠임을 명심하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고개를 숙이고 후 이러고 다니지 말고 딱 어깨 펴고 고개를 딱 앞을 보면서 당당하게 걸어가서 성공하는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마지막으로 언행의 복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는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기도 하고 또는 천냥빚 이상을 지기도 합니다. 대화는 상대와 이렇게 공감대를 형성하게 만드는 과정이면서 나의 가치를 평가받는 시간이 되기도 하는데요. 자, 말을 한두 번 함부로 하게 되면 그게 습관이 돼버리고 그 습관으로 인해서 나의 인생이 바닥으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항상 누군가와 이렇게 대화를 할 때는 막 생각나는 대로 바로바로 말하지 말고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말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내 입에서 밖으로 탁 나온 말은 이미 내 말이 아닙니다. 그게 남의 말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지 이런 말 들어보셨죠? 때로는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참았다가 다음에 해도 괜찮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할 때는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을 하는 그런 습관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복을 차는 행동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좋은 운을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말씀드렸는데요. 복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릇의 양만큼 들어옵니다. 여러분의 그릇의 크기를 이만큼 키워서 건강하고 풍요로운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